배우 정해인과 블랙핑크 지수가 함께하는 설강화 대본 리딩 영상이 공개됐습니다. 완성도 높은 대본에 뛰어난 연기력을 갖춘 배우들의 호흡이 더해진 최고의 순간이었다는데요. 12월 18일 첫 방송을 앞둔 JTBC 토요일 드라마 설강화는 25%에 육박하는 시청률로 대한민국의 신드롬을 일으킨 스카이캐슬의 유현미 작가와 조현탁 감독의 재회로 기대를 모으고 있는 작품입니다. 29일 공개된 대본 리딩 영상에서는 제작진과 배우 군단이 한자리에 모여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 환상의 호흡을 선보였습니다. 정해인과 지수는 깊이 있는 캐릭터 분석과 밀도 높은 목소리 연기를 보여줬습니다. 재독 교포 출신의 사연 많은 명문대 대학원생 임수호 역을 맡은 정해인은 부드러운 카리스마와 비밀스러운 미소까지 캐릭터의 다양한 면모를 깊이 있게 표현해내며 이목을 집중시켰고요. 발랄하고 귀여운 호수여대 영문과 신입생 은영로 역을 맡은 지수는 안정적인 연기력으로 외유내강 캐릭터와 높은 싱크로율을 보였습니다.